GPU 하나로 정찰 정확도가 폭발적으로 상승했습니다. 대한민국군의 감시 정찰 능력이 GPU 기반 AI 기술로 빠르게 강화되고 있습니다. 오늘은 실시간 처리 속도와 분석 정확도를 높이는 핵심 대한민국의 감시 정찰 능력 5가지를 지금 바로 공개합니다. 첫 번째, 고해상도 영상 분석 체계입니다. 위성, 무인기, 감시 레이더가 수집한 대규모 영상을 GPU가 즉시 분석하며 미세한 변화를 탐지합니다. 두 번째, AI 통합 상황인식 플랫폼입니다. 다양한 센서 정보를 GPU가 실시간 융합해 위협을 자동 분류하고 대응 우선순위를 제시합니다. 세 번째, 자율형 무인 정찰 드론 네트워크입니다. 드론들이 스스로 비행 경로를 계산하며 넓은 지역을 연속적으로 감시합니다. 네 번째, 해상, 공중 다중 표적 추적 시스템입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표적의 위치를 GPU가 초당 수천 번 계산해 추적 안정성을 높입니다. 다섯 번째, 미래형 경계 시스템입니다. 지상 감시 장비와 AI 보안 센서가 GPU 연산을 활용해 이상 징후를 조기에 식별합니다. GPU 기반 분석 기술의 도입은 감시, 탐지, 추적, 판단까지 모든 과정을 획기적으로 향상시키며 대한민국군의 정찰 능력을 한 단계 끌어올리고 있습니다. 대한민국군의 감시 기술은 이미 미래형에 가깝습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